안녕하세요, 수녀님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어, 제가 듣기로는 그 포르하라는 단련이라는 책을 어, 어, 음, 번역했다고 들었는데요. 어, 단련이라는 책은 어떤 책인가요?
우리나라 말로 정확히 번역하자면 단련이란 뜻도 되지만 원래는 그 여러 나라에서는 그걸 대장간이라고도 번역했고, 근데 제가 이 음, 직역을 하자면 단련, 용광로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이 되겠는데, 이 작품의 성격상 저는 그 성 이나시오의 영신수련과 똑같다고, 그에 버금가는 책이라고 정말 자부하고, 자부하고 번역을 하게 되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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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벌써 두 해 전이 되었네요. 그 이낙희 신부님께서 제가 예전에 마리아의 비밀이라는 책을 번역한 일이 있었는데 가톨릭 신문사 출판사를 통해서 저, 저에게 연락을 해오셨어요.
네. 네네.
이 포르카를 한번 번역해 볼 수 있겠느냐고. 그래서 음, 제 막내 동생이 까르멜 봉쇄의 수녀, 수도자였어요.
음.
몇 해 전에 나왔습니다마는 그가 음, 항상 그 성 호세 마리아 예, 여러 가지 격언을 항상 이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제게는 그렇게 생소하지 않았어요. 항상 그 희망의 메시지, 물론 저는 혁신적이라기보다 혁명적이라고 <laughs> 표현하는 것이 더 올바른 표현이 되겠는데, 그, 그분의 말씀은 인간에 대한 무한한 사랑과 성경에 대한 그 해박한 지식으로서 우리 삶에 이렇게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항상 희망의 메시지, 넘어져도 다시 또 일어날 수 있는 삶에 대한, 그러니까 결국으로, 결국은 성인께서 인간에 대한 무한한 사랑의 표현이었어요.
음. 음. 네. 네. 음.
근데 제가 특히 좋아하는 구절이
네.
초, 초판으로 포르하가 나오게 되었을 때 에, 몬시, 에, 몬세뇨 알바로 델 포르티기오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. 이 작품은 이 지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명에 대한 광의를 인식하게 된 순간부터 피안에 이르기까지 그분의 영화를, 그분의 영혼을 성화로 이끌어준 고마운 동반자였습니다 하셨는데, 성인께서 총 십삼 장에 천오십오 항목이라 되는 <laughs> 거대한 작품이었는데 그 한 장을 단원을 마무리할 때마다 항상 성모님을 초대하셔요.
네.
어느 것이나 항상 성모님으로 끝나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봉헌자로서 특히 그 제 마음을 항상 돌보게 해주셨던 그 문항은 이 문항이었어요. <clears throat> 백이십이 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당신께서 저에게 청하는 그 어느 것도 거부하지 않도록 하소서. 진실한 기도를 드릴 줄 알게 하시고 고통당할 줄 알게 하시며 하느님 영광을 제외하고는 그 어느 것도 제 마음을 산란하게 마옵소서. 저로 하여금 당신이 지속되는 현존을 느끼게 해주소서. 그리고 제가 모든 우리 사랑하는 교형 자매, 형제 자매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말씀, 이 말씀이었어요. 모든 일들을 성인께서 사백구십팔 번에서 하신 말씀이신데요. 모든 활동은 하느님께 맡겨는 것이어야 하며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일, Oratio Dei, 오푸스데이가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백칠십오 번은 삶이 너무 어렵다고 특히 자기 성전을 파괴하려고 드는 그런 고통 순간에 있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십자가는 더 이상 형틀이 아닙니다. 십자가는 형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옥좌입니다. 십자가는 형틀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옥좌입니다. 이백칠십오 번을 특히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어, 수녀님, 저는 그 수녀님께서 직접 쓰신 글을 옮기면서라는 글에 한 구절이 그 눈에 띄어서 어, 말씀 아, 여쭤보고 싶었는데요. 하나님의 그 저자가 하나님의 현존은 아주 단순하고 평범한 일상생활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저자는 우리 귀에 조용히 속삭여 줍니다. 삶의 소중한 목적지로 인도하는 어, 영적 안내자라고 이렇게 저자를 그 성인을 어, 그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그 번역 작업을 하시면서 수녀님이 만나신 이 어, 호세마리아 성인은 어떤 분이신가요?
일반적으로 제가 스페인, 음, 오푸스데이의 모태가 된 것이 결국 스페인이었는데, 제가 스페인에 와서 처음에 그 느끼, 듣고 또 주위에서 하는 말은 굉장히 엄격한, 엄격한 곳이 오푸스데이라고 그렇게 들었는데, 이 성인을 만나면서 보니까 그 성녀 테레사의 소화 테레사의 작은 길, 영적 아기의 길, 거기서 보면은 그 성인의 그 어린아이다움이라고 할까, 거기서 뭐라고 성인께서 말씀하시냐면 자주 음, 나의 사랑하는, 사랑하는 아이, 작은 자녀요. 스페인어로 하자면은 말씀드리자면 뚜라는, 그러니까 바로 너라는 얘기인데 이번에 이 책을 번역하면서 또 너라고 표현하는 그것이 얼마나 친근하고 가까운, 우리나라에서는 예의, 동방 예의주국이라 그래서 높은 사람을 너라고 하지 않지만 그 하나가 될 수 있는 아버지와 아들이 갖는 그 친밀한 관계, 거기서 말하는 너.
네.
어린 아기들이, 제가 몇 해 전부터, 저는 중학교 음악교사지만은 몇 해 전부터 조기, 에, 조기 교실을 들어가는데 세 살짜리 꼬마들이 엄마 아빠를 일찍 그냥 떼놓고 부모들이 직장 나가니까 일찍 오는 아기들을 돌보는데 그 아기들이 저한테 좀 장성한 아이들은 음, 마들의 어머니 그러면서 에, 삼 인칭 음, 단수 다, usted 당신이라고 하는데 꼬마들 아기는 너 이거 장난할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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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저거 할까? 어째 이러는데 그 뚜의 친밀감, 친혈혈과 같은 거기서 하시는 말씀이 성인께서 나의 사랑하는 작은 아이여, 나의 자녀들이여.
<laughs> 네.
그러면서 한 번은 성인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성모님과 성요셉을 빼놓고는 빼놓은 다음에는 이 세상에서 전에도 후에도 나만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
네. 음.
겉으로 보기에 위험에 가득 차고 너무 엄격하게 이건 하면 안 돼, 저건 그런 성인이 아니고 우리가 손쉽게 접할 수 있고 가까이 할 수 있고, 그분이 하신 말씀, 이런 말씀이 있으셨어요. 지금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은 하느님께서 그 자리에 거기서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.
음.
지금 있는 그 삶의 울타리에서 성화가 되어야 되는 것.
네. 음.
초자연적인 성덕이라는 것은 우리가 결코, 물론 죽기 전에는 성덕의 완전한 경지에 올 수 없지만 우리 마지막 숨이 쉬는 순간까지 노력을 멈추지 않는 것이 성화의 길이다.
음.
단 우리 인간의 그 본질적인 인간의 한계를 참 이해를 하시고 동정심을 가지셨은 성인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이러한 나역에 떨어질 거란 것을 잘 아셨고, 이 책에서는 주로 영적, 처음에는 제가 생각하기를 성인이 당신의 영적 아드님한테 쓰는 글이라고 생각했더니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 책을 읽는 모든 사람, 모든 독자가 성인의 제자, 성인의 아들, 딸들이 돼서 그분이
네.
우리 영적에 우리 어두운 추운 겨울 같은데 막 폭설이 붙고 나서 길을 찾지 못했을 때 어떠한 뚜렷한 방향, 방향을 설정해주는 붉은 글씨로 써있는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, 영적의 내적, 내적 영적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좋은 나침반이며 지침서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게 되었어요.
음, 네, 그렇군요.